이야기를 주로 여러분들한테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면서 그 Never Stop 그 시리즈의 마지막을 향했던 그런 과정 속의 이야기들을 조금씩 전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저희가 좀 준비하면서 복잡해서 자세히 사진을 못 보셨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공간에 있는 사진들은 제가 지난 9월 한 달 동안 그 파키스탄에 있는 페샤와, 파키스탄에서 찍은 거예요. 안 나오네. 한 달 동안, 9월 한 달 동안 그 국경의 사람들이라는 새로운 주제이면서 Never Stop Loving을 탈레반들, 이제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쪽으로 넘어온 탈레반들과 파키스탄 정부군, 그리고 지역 토호들, 지역 부족들, 무장 세력들이 끊임없이 전투를 벌이고 학교에 아이 찾으러 갔을 수도 있어요. 가끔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무인 폭격기에 민간인이 사망하는 사건이 그런 이야기예요. 저기 있는 살라우딘, 1981년생이면 이제 한 30살 좀 넘었죠. 낮에 아내 뭐 밖에 일 좀 해봐. 그리고 안에서 이제 아이들이랑 이렇게 있다가 빵 하는 소리에 집이 다 무너져서 나가봤더니 아내가 흔적도 없이 다 사라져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 17명과 함께. 어저께부터 괜히 하늘에 조그맣게 날아다니던 반짝이던 그 비행기가 오늘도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이제 여기 2013년 12월까지 해고라고 그때는 다 없앤 거예요. 지금도 남인천의 거진 많은 부분은 주택개발을 위해서 공사를 해서 땅을 분양을 하고 집을 잘 지어서 부동산 업자들한테 팔아요. 먹기 살기 위해서 탈출했던 사람들이 살던 집 이제는 투기꾼들의 장사하는 땅이 된 거죠. 그렇죠? 붙여서 다 걸린 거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웃 사이 하는 저 사람들도 그런 걸 안 믿어주는 세상이 못 거라고 하는데, 제가 하는 일은 제가 어떤 걸 뭘 해서 여러분 이거니까 이렇게 뭐 애들을 도와주십시오, 뭐 이렇게 세상을 낫게 만듭니다, 그런 걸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이렇게 많이 다니면서 봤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만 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 이상은 내가 하면 안 되는 거죠. 각자의 판단이 다르니까.
싸이가 기왕이면 강남 스타일을 추면서 기아를 도웁시다 멘트를 했으면 기아 구호 기금이 엄청 쌓였을 겁니다. 전 세계가 발광하고 있을 텐데 우리는 아직 나의 즐거움과 나만을 위한 어떤 기쁨이 앞서고 그 다음에 좀 필요한 거에 대한 절실함은 조금 뒤에 있죠. 기부라는 거 넉넉했을 때 하고 싶어하는 게 기부죠. 저도 그래요. 저 월드비전 뭐 한 6년을 다니면서 3만 원 후원 못했었어요. 나도 먹고 살기 힘든데. 이제는 2년 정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의 인세 같은 거 이렇게 떼서 하긴 하지만 기부하세요, 뭐 하세요 그런 얘기보다 저는 그런 현실을 같이 공유하면서 이런 아이들이 나는 커서 현대 갈 거예요, 삼성 갈 거예요 라는 것보다 나는 커서 유네스코에서 일을 하고 싶어요. 나는 커서 세계 식량기구에서 일하고 싶어요. 그런 아이들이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좀 더 풍요로운 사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 작업을. Never Stop 시리즈는 처음에 임규님과 같이 이제 이 작업을 시작하면서 멋있게 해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멋있게 하기 전에 무엇으로 얘기를 만들어 가야 되나 고민을 하면서 가장 우리가 잊고 있으면서도 찾아야 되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하면서 시작을 해서 처음에 2010년도에 Thinking은 생각을 멈추지 말자입니다. Never stop thinking. 생각을 멈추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걸어야 된다. 그래서 Never stop walking이에요. 길이 사진. 그리고 끊임없이 걸으면 결국은 사랑을 찾을 것이다 라는 게 Never stop loving이에요. 대신 그 사랑은 사랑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그렇게 했으면.
여러분 박수 한번.